175년. 와, 정말 긴 시간이죠. 전 세계 어디든 이렇게 돈을 보낼 수 있게 했던 바로 그 이름, 웨스턴 유니언이 이제 완전히 새로운 판에 뛰어들었습니다.
네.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는 소식이에요.
네, 맞습니다. 2026년 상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솔라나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USDPT라는 이름의 스테이블 코인을 내놓겠다고 발표했죠.
USDPT.
이게 근데 단순히 아, 신기술 한번 써볼까? 뭐 이 정도의 시도가 아니에요.
그렇죠.
전통 금융의 정말 거인이잖아요, 웨스턴 유니언은. 이 거인이 웹3, 그러니까 탈중앙화된 차세대 인터넷 환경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발을 내딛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으로 봐야 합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옛날에 전신으로 세상을 연결했던 회사가 이제는 블록체인으로 금융을 연결하겠다니 오늘 이 소식이 대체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앞으로 글로벌 송금 시장 그리고 어쩌면 우리 금융생활 전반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 의미를 좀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웨스턴 유니언, 사실 뭐 이름만 들어도 뭔가 엄청 오래되고 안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딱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죠.
186년에 미국 최초의 대륙횡단 전신선을 깔면서 시작했다고 하니까 진짜 살아있는 역사 그 자체죠. 지금도 보면 200개가 넘는 나라에서 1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요. 정말 명실상부한 글로벌 송금의 대명사고요.
맞습니다. 그 방대한 오프라인 네트워크, 또 브랜드 신뢰도 이건 누구도 무시 못할 자산이죠. 전 세계 정말 구석구석 은행 서비스가 잘 닿지 않는 곳까지도 물리적인 창구를 통해서 돈을 전달해온 경험은 뭐 정말 독보적입니다.
네.
하지만 바로 그 전통적인 방식이 최근 몇 년 사이엔 오히려 좀 발목을 잡는 그런 측면도 있었습니다.
아, 어떤 면에서요? 역시 그 속도랑 수수료 문제일까요? 해외로 돈 한번 보내보면 이게 체감이 확 되긴 하던데요.
네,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에요. 국제 송금이라는 게 사실 여러 나라의 은행 또 중개기관들을 거치잖아요.
네, 복잡하죠.
그러다 보니 필연적으로 시간이 며칠씩 걸리고 또 단계마다 수수료가 붙어서 최종적으로 받는 금액이 줄어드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또 환율 변동의 위험에도 노출되고요.
맞아요.
이런 비효율성이 계속 지적되어 왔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더 빠르고 저렴한 핀테크 서비스들이 계속 막 등장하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위기감을 느꼈을 겁니다.
아, 그래서 블록체인에서 돌파구를 찾은 거군요. 그 중개자 없이 거의 실시간으로 또 낮은 비용으로 가치를 전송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 때문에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웨스턴 유니언의 오랜 고민을 해결해줄 열쇠처럼 보였겠네요.
맞습니다. 블록체인은 그 거래 기록을 분산된 네트워크 참여자들이 공동으로 검증하고 저장하기 때문에 기존 금융 시스템의 복잡한 중간 단계를 생략하거나 뭐 대폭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바로 비용 절감과 속도 향상으로 이어지는 핵심이 원리죠.
거래 내역이 또 투명하게 공개된다는 점도 신뢰도를 높이는 요소고요. 웨스턴 유니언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강점인 글로벌 네트워크와 브랜드에 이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면 기존의 약점을 극복하고 새로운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여기서 근데 정말 흥미로운 건 단순히 기존 시스템을 조금 개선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아예 솔라나라는 퍼블릭 블록체인 위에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기로 했다는 점. 이건 상당히 과감한 결정 아닌가요?
아, 네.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많은 전통 금융기관들이 보통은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나 좀 제한적인 실험에 머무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내부적으로만 한다든지?
그런데 웨스턴 유니언은 처음부터 개방형 블록체인인 솔라나를 딱 선택하고 실제 상용화를 목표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는 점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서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웹3 방식으로 전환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 그 스테이블 코인 USDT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죠. US 달러 Payment Token의 약자인데 이름에서부터 미국 달러 결제용 토큰이라는 정체성이 아주 명확하네요.
네, 1 USDT가 항상 미국 돈 1달러의 가치를 갖도록 설계된 아주 전형적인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특유의 가격 변동성 없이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니까 실제 국경 간 송금이나 결제에 사용하기에 적합하죠.
네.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발행과 관리를 앵커리지 디지털 뱅크가 맡는다는 겁니다.
앵커리지 디지털 뱅크요? 그게 왜 중요하죠? 뭔가 의미가 있나요?
앵커리지는 미국 연방정부의 통화감독청, OCC라고 하죠. 여기서 최초로 국가단위 신탁은행 인가를 받은 디지털 자산은행입니다.
아, 정부 인가를 받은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즉, 엄격한 규제와 감독하에 운영되는 기관이라는 거죠. 웨스턴 유니언이 이곳과 손을 잡았다는 것은 USDT의 안정성, 그리고 신뢰성, 또 규제 준수에 대한 의지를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종종 불거졌던 준비금 증명이나 투명성 논란, 이런 걸 좀 의식한 전략적 선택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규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신뢰도를 확보하려는 그런 포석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USDTA가 운영될 플랫폼으로 솔라나를 선택한 이유, 이것도 궁금한데요. 솔라나가 빠르고 싸다는 건 뭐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은데요.
네, 물론 솔라나의 강점은 초당 수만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높은 처리량 그리고 낮은 수수료죠.
네.
웨스턴 유니온이 처리해야 할 거래는 아마 전 세계 수많은 개인들 간의 소액 송금이 대부분일 텐데요. 이런 대규모의 빈번한 거래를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하려면 솔라나의 아키텍처가 적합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긴 거래량이 엄청나겠네요.
네. 물론 과거 솔라나 네트워크가 몇 차례 좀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던 전례도 있어서 웨스턴 유니언 규모의 트래픽을 안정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지는 실제 출시 이후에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겠네요.
하지만 웨스턴 유니언은 일단 속도와 비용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2020년 상반기 출시 예정이고 웨스턴 유니언의 기존 고객 1억 명 이상이 잠재 사용자라고 하니 이게 성공적으로 안착만 한다면 솔라나 네트워크 입장에서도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되겠네요.
네, 맞아요. 솔라나에게는 큰 호재죠.
그럼 이걸로 주로 뭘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역시 해외 송금이 핵심이겠죠.
네, 핵심 목표는 역시 국경 간 송금 경험의 혁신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네, 미국에 있는 여러분이 필리핀에 있는 가족에게 100달러를 보내고 싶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네.
기존 방식이라면 뭐 은행이나 웨스턴 유니언 지점에 가서 달러를 내고 여러 수수료를 제한 뒤에 며칠 후에 필리핀 페소로 환전돼서 도착할 겁니다.
그렇죠. 시간도 걸리고 수수료도 떼고.
네, 하지만 USDPT를 이용한다면 여러분은 달러로 USDPT를 구매해서 필리핀의 가족에게 디지털 지갑으로 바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거의 즉시요.
네, 받는 사람은 거의 즉시 100달러 가치의 USDPT를 받게 되고 이걸 현지 통화로 환전하거나 혹은 뭐 USDPT를 받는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와.
복잡한 중간 과정, 환율 변동 위험, 긴 대기 시간이 거의 사라지는 겁니다.
웨스턴 유니언 CEO가 전신에서 블록체인으로 기술을 통해 사람들을 연결한다 이렇게 말했던데 딱 그 그림이네요, 정말.
네, 맞습니다.
175년 전에는 그 전신선으로 물리적인 거리를 극복했고 이제는 블록체인으로 금융 시스템의 장벽을 허물겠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기술의 형태는 변했지만 연결 그리고 가치 이동이라는 회사의 본질적인 미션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시대에 맞는 방식으로 진화하겠다 이런 선언인 셈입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고 이미 꽤 크지 않나요? 자료 보니까 2025년 기준으로 벌써 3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400조 원에 육박하던데요. 테더, USDT나 USDC 같은 강자들이 이미 자리를 꽉 잡고 있고요.
맞습니다. 시장은 이미 상당히 성숙해 있고 경쟁도 아주 치열합니다. 단순히 뭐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쓰이는 걸 넘어서 실제 결제나 기업 간 자금 이동에도 활용하려는 시도가 계속 늘고 있죠.
아, 다른 대형 은행들도 이미 움직이고 있군요.
네. JP모건은 자체 블록체인에서 JPM 코인으로 기업 간 결제를 하고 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시티뱅크 같은 곳들도 블록체인 솔루션을 개발하거나 뭐 코인베이스 같은 암호화폐 기업과 협력하면서 관련 서비스를 계속 모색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웨스턴 유니언의 등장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단순히 그냥 경쟁자가 하나 더 늘어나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좀 다른 파급력이 있을까요?
이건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요. 웨스턴 유니언의 진입은 on-chain 송금, 그러니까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한 자금 이동이 이제 실험 단계를 넘어서 본격적인 대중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대중화의 신호탄.
네. 앞서 언급된 은행들의 시도는 주로 기업 간 거래, B2B나 기관 대상 서비스에 좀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네.
하지만 웨스턴 유니언은 전 세계 수억 명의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소매 송금 시장의 절대 강자잖아요.
그렇죠. 개인 고객이 핵심이죠.
이들이 블록체인 스테이블 코인을 전면에 내세운다는 것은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 대중들도 이제 일상생활에서 블록체인 기반 금융 서비스를 접하게 될 가능성이 훨씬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저 같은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아지는 건가요? 역시 제일 기대되는 건 수수료가 싸지고 빨라지는 거겠죠?
네, 가장 직접적인 혜택은 역시 송금 수수료 인하와 속도 향상입니다. 블록체인으로 중간 단계를 없애면 비용 구조가 개선되고 그 혜택이 소비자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죠. 며칠씩 걸리던 국제 송금이 정말 몇 분 만에 완료될 수도 있고요.
와, 몇 분 만에요.
네, 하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금융 포용성 확대입니다.
금융 포용성. 그건 어떤 의미죠?
네, 전 세계에는 여전히 은행 계좌가 없거나 제대로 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수억 명에 달합니다. 소위 unbanked 또는 underbanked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죠.
아, 은행 서비스를 못 받는 사람들이요?
네. 이들은 보통 비싼 수수료를 내고 현금 기반의 비공식적인 송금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USDPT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스마트폰과 인터넷 접속만 가능하다면 이들에게도 훨씬 저렴하고 편리하게 디지털 달러에 접근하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와, 그건 정말 큰 변화네요.
네, 그렇죠. 단순히 돈을 보내는 것을 넘어서 뭐 저축이나 대출 같은 다른 금융 서비스로 확장될 가능성도 있고요.
단순히 기술적인 효율성을 넘어서서 사회적인 영향력까지 가질 수 있다는 거군요. 전 세계 돈의 흐름 자체를 바꾸는 동시에 그동안 금융에서 좀 소외됐던 사람들까지 끌어안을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기존 시스템과 경쟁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해야 하는 과제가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블록체인 기반의 on-chain 방식이 글로벌 송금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특히 각국 정부의 규제 가이드라인이 좀 더 명확해지고 기술이 더 안정화된다면 그 변화의 속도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USDPT가 정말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그 파급력은 진짜 상상 이상이겠는데요.
웨스턴 유니언 하나 잘 되는 걸 넘어서 금융 시스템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네, 예측대로 만약 흘러간다면 연간 수백억 달러, 어쩌면 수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기존의 스위프트 같은 전통적인 국제금융통신망 대신에요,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위에서 직접 움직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수천억 달러요? 와.
네, 이것은 솔라나가 단순히 암호화폐나 DeFi 플랫폼을 넘어서 실제 글로벌 금융거래를 처리하는 핵심 인프라, 그러니까 금융 레일 역할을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솔라나 생태계 전체에 정말 엄청난 유동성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죠.
듣고 보니까 정말 전통금융과 웹3 기술 사이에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예전에는 뭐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는 서로 배우고 경쟁하고 심지어는 합쳐지는 모습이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입니다. 레거시 금융이 DeFi를 만났을 때 뭐 이런 표현처럼요. 각자의 영역을 고수하던 두 세계가 이제는 서로의 장점을 취하고 단점을 보완하면서 새로운 금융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전통 금융은 블록체인의 효율성을 배우고 웹3는 전통 금융의 신뢰와 규제 경험을 배우는 거죠. 웨스턴 유니언의 USDPT는 이런 융합 트렌드를 보여주는 가장 상징적인 사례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여기서 좀 근본적인 질문이 떠오르네요. 과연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미래 글로벌 송금의 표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사실상의 디지털 달러 역할을 하면서 국경 간 거래의 기본 통화처럼 자리 잡을 수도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단정하기는 아직 좀 이르지만 그럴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안정적인 가치, 그러니까 달러 연동이죠. 그리고 디지털 형식의 편리함, 또 블록체인을 통한 효율적인 전송 능력, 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된 스테이블 코인은 분명히 국경 간 가치 이전에 매우 강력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앞으로 각국 정부가 어떤 규제 입장을 취할지, 또 기술 표준이 어떻게 정립될지, 그리고 사용자들이 얼마나 빨리 이걸 받아들일지 등 여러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웨스턴 유니언 같은 거대 기업이 이 흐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사실 자체가 스테이블 코인이 미래 금융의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175년 전 전신선으로 대륙을 연결했던 웨스턴 유니언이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선으로 전 세계 금융을 연결하려고 합니다. 이들의 USDPT가 앞으로 돈이 흘러가는 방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정말 기대 반 또 걱정 반으로 지켜보게 되네요. 레거시 기업의 혁신, 그 결과가 무척 궁금합니다.
네, 웨스턴 유니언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한 기업의 변화를 넘어서요, 금융의 미래 지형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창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록체인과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이상 변방의 기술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중심으로 들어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마 몇 년 뒤 여러분이 해외로 돈을 보내거나 받을 때 지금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과연 웨스턴 유니언 다음은 누가 될까요? 또 어떤 거대한 전통 시스템이 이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물결에 올라타게 될까요? 그 변화를 예의주시하는 것이 앞으로 금융의 미래를 읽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